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히어로는아닙니다만 시청률이 꼭 드라마의 수준은 아닌 것 같죠. 히어로는아닙니다만 참 잘 만들어지는 드라마에 비해서 시청률은 좀 아쉽긴 하죠. 초능력과 사기단이라고 하는 게 자칫 유치해질 수 있는데 인물들 각 서사의 의미를 진중하게도 담고 있고요. 호기심 어린 초능력이라고 하는 소재를 싸구려 방식으로 소비하지도 않고 또 황당할 것 같은데 절제가 되고 또 만들어가는 이야기의 방향도 터무니없는 것도 아니고요. 반전에 목매서 고구마 수백 개를 강제로 먹이는 것도 아니고 타임슬립이라고 하는 상상의 장르를 너무 꼬아서 머리 아프지도 않습니다. 이야기의 소재와 인물들의 서사 또 가족이라고 하는 의미도 이야기의 균형을 잘 잡아가고 있죠. 거기에 배우들의 빼어난 연기도 한몫을 하지만 역시 영화음악 같은 오에스티가 이 드라마에서 활용점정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튀게 화려하지도 않고 단정하고 예쁜 식당에서 독특한 메뉴의 깊은 맛을 음미하는 그런 정갈하고 깔끔한 식당 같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참 드라마 좋네요. 칠, 팔 화에는 특히 좋은 장면이 참 많았죠. 이나가 삼촌과 딱밥 맞기 놀이를 하던 장면 어떠셨나요? 너무 좋지 않나요? 모두와 마음을 닫고 살아가며 누군가의 마음을 읽어야 한다는 게 저주 같다고 생각하던 이나 아닙니까? 마음을 닫고 살아가던 이나가 곰같이 순수한 삼촌과 참참참 놀이를 합니다. 기꺼이 안경을 벗고 그 나이에 맞게 천진난만하게 마음껏 자기 초능력을 사용하면서 삼촌을 골탕 먹이죠. 그 삼촌은 잘못했다고 이마가 빨개집니다. 이나가 가족 안에서 누리고 싶어하던 게 이거 아닐까요? 그 나이 또래에 맞는 개구장이가 됐던 이나입니다. 그러고 보면 사기단에 찾아오는 이나나 또 귀주, 동이는 찜질방 사기단에게 찾아올 때마다 그 찜질방에서 참 편안함을 오히려 누리고 갑니다. 심지어는 마음조차도 찜질방에서 코를 골고 잤었으니까요. 다혜의 행복했던 소소한 기억, 팥빙수도 참 감동적이었죠. 팥빙수라는 소소한 행복은 다혜의 잊을 수 없는 추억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초라하고 볼품없어 보이는 거지만 그건 다혜를 지금까지 있게 만들어줬던 기억인 것 같습니다. 사람은 그런 잊을 수 없는 행복들이 쌓이고 쌓이고 만들어지면서 그렇게 오늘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뭐 다혜는 그게 너무 적었던 거죠. 그 팥빙수를 다혜에게 선물하던 귀주의 초능력 방식도 참 기발하고 감탄스러웠습니다. 왜 다혜가 팥빙수에 행복했었나 그 이유도 드러났죠. 처음으로 받았던 따뜻했던 관심이었거든요. 참 감동이 있었습니다. 또 가장 감동적이었던 장면을 꼽으라면 장례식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과거로 간 귀주가 다혜의 장례식장에서 어린 다혜의 어깨를 잡아줄 때 다혜가 울던 장면이었죠. 다혜를 모르던 때지만 이때는 신입 소방관으로 고양이를 구한 행복이 귀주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간대에 다혜도 있었던 거니까요. 늘 동시간대 누군가는 아픔이라고 했었으니까 팥빙수 얘기를 한번 해보죠. 팥빙수는 참 중요한 매개체 같습니다. 이 드라마 전체에 있어서 상징적인, 하려고 하는 이야기에 아주 중요한 상징적인 매개체 같습니다. 뭐 이후에도 여러 가지가 나오겠지만요. 다혜의 아픔은 뭘까요? 버려졌다는 겁니다. 소외됐다는 거죠. 무엇보다도 가족에게서 버려졌습니다. 이 드라마는 가족 이야기니까요. 가족에게 버려지면 바깥에서도 바깥 세상에서도 버려지기가 쉽죠. 이나도 그렇잖아요. 엄마가 가족을 버리고 나갔습니다. 아빠는 딸을 돌보지 않고 알코올 중독이 돼서 역시 다혜를 버렸죠. 다혜는 학교에서도 친구들에게 아주 심하게 버려집니다. 심한 왕따를 당하죠. 심지어는 학교 창고에 갇혀서 죽을 위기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이나를 찾다가 이나 학교 창고에 우연히 갇힐 때 드러난 다혜의 마음은 아주 극도의 외로움이었죠. 단절이었습니다. 절망이었고 누구도 찾아오지 않았죠. 누구도 손을 내밀지 않았다고 울었습니다. 버려졌고 혼자였다는 고통이었습니다. 그 트라우마가 다혜의 삶을 상당 부분 지배했던 거죠. 그런 다혜에게 팥빙수야말로 특별하고 소중한 기억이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빵을 훔치던 빵집에서 다혜의 자존심을 지켜주며 빵을 사주고 팥빙수를 사주던 어느 할머니에 대한 기억이 바로 팥빙수입니다. 다혜의 유일하고 소중한 행복의 끈, 바로 그 할머니의 기억이었죠. 다혜가 갈망하던 손을 잡아준 아마 유일한 사람, 유일한 기억인 것 같죠. 그나마 그 소소했던 그 행복이, 그 기억이 지금까지의 다혜를 지켜왔던 것인지도 모르죠. 그런데 놀라운 장면이 생깁니다. 귀주가 다혜의 장례식장에 나타난 거죠. 아버지의 영정 앞에 있었던 다혜에겐 아무도 없습니다. 엄마는 물론 도망갔고요. 빚쟁이만 몰려와서 채무를 승계하라고 하는 사인장만 내밀 뿐이었죠. 그게 백일홍이었고 그게 전부입니다. 귀주가 그 장례식장에서 어린 다혜를 찾아갔고 과거를 알게 됐고 그런 다혜의 어깨를 따뜻하게 토닥여줍니다. 그때 아무 말 없이 의아하게 바라보던 다혜가 갑자기 눈물을 주르륵 흘렸습니다. 저는 이 드라마가 지금까지 오는 동안 어쩌면 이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중에 가장 감동적이고 뭉클했던 명장면을 꼽으라고 하면 바로 이 다혜가 눈물을 흘리던 장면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의아해하고 빤히 쳐다보다가 갑자기 눈물을 뚝 떨어뜨리는 그 연기, 어떤 대사보다도 그 연기가 너무 압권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이제 팥빙수 말고도 소중한 다혜의 또 다른 기억이 된 거죠. 팥빙수 할머니처럼 혼자인 다혜에게 누군가가 찾아온 또 하나의 기억이 된 겁니다. 누군가 손을 내밀어준 기억인 거죠. 다혜의 인생에 또 하나의 커다란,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소소할 수 있지만 다혜에게는 정말 커다란 행복한 과거의 기억이 하나 더 된 겁니다. 이전에는 다혜에게 없던 기억이었죠. 다혜의 과거가 또 한 번 채색이 됩니다. 행복한 기억이 만들어진 거죠.
미래에서 온 귀주가 만들어준 채색된 과거는 다혜에게 어떻게 인식될까요? 기억나는 과거가 아닐까요? 장례식장에서 어리둥절했지만 성인이 된 다혜는 그 과거가 갑자기 생긴 일이 아니라 아, 이제야 기억난다. 아, 맞다. 그러고 보니 누구를 닮았나 했더니 그때 장례식이 왔었던 그 사람이라고 이제야 생각이 나겠죠. 우리도 그런 경우 많잖아요. 다혜에게 아, 맞아. 아, 이제 기억난다. 그렇게 현재에 반영되는 게 아닐까요? 다혜는 귀주 때문에 마음이 많이 흔들립니다. 자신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게 흔들리죠. 예고편을 보면 엄마를 향해서도 다혜가 아주 강단 있게 나옵니다. 귀준의 가족에 대해서 사기를 칠 수 없어서 이나도 집으로 돌려보내죠. 다혜가 변하고 있는 겁니다. 귀주를 알게 되면서 쌓여가는 그런 감정에서도 변화가 있는 거지만 귀주를 대하는 다혜의 마음도 예전과 다른 겁니다. 과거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행복을 경험하고 따뜻함을 경험해본 사람으로 변화가 자연스럽게 생겨가는 거죠. 과거의 행복이 늘어나는 거니까요. 비참했던 다혜가 사기단의 멤버로 휘둘리며 살아가는 것에서 현재의 자기 삶에 대해 책임감을 갖고 용기를 갖는 사람으로 알게 모르게 조금씩 바뀌어가는 겁니다. 과거의 행복한 기억들이 더 많이 만들어져 가고 있고 따뜻한 기억들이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예전에는 팥빙수 하나였는데요. 귀주로 인해 생기는 행복했던 과거들이 현재의 다혜가 조금 더 당당하게 부딪히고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가 되고 있는 거죠. 조금씩 바뀌어가도록 만드는 겁니다. 미래의 귀주가 과거의 다혜를 만난다는 건 단지 한순간 화재 현장에서 다혜를 구한다는 과정에만 초점이 있는 게 아닙니다. 불행했던 다혜의 살아가는 방식에 변화를 주는 거죠. 여기에 이 드라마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 드라마에서요. 더 날씬하게, 더 많이 갖는 것에 집착하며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는 경주마 같죠. 로또 정도는 맞아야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소한 행복은 기억조차 안 나는 게 아닐까요? 다혜도 너무 소소해서 비웃을 거라고 했던 게 바로 팥빙수 행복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소소한 행복으로 이루어진 과거는 없는 게 아니죠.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몰랐을 뿐이죠. 잊고 살았던 거고요. 초능력처럼 특별하고 놀라운 것들만을 쫓고 사니까요. 기억을 하지 않고 살았다는 거죠. 다혜처럼 아, 이제야 기억난다. 그런 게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귀주 같은 초능력자가 우리 과거에도 있다는 게 아닐까요? 누군가 나를 위해 따뜻한 한마디, 손을 내밀었던 사람이 누구에게나 있다는 거죠. 마치 미래에서 온 귀주가 그 필요에 맞게 팥빙수도 내밀고 어깨도 토닥여 주듯이요. 내게 찾아온 초능력자들이죠. 과거만이 아니죠. 지금, 그러니까 오늘 소소하게 내게 행복과 고마움을 주는 사람이야말로 나를 찾아온 미래의 초능력자라는 거죠. 그 소소한 행복들이 바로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는 거고, 그 현재 또 우리가 우리의 또 다른 미래를 변화시켜 간다는 것.
그 이야기를 이 드라마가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드라마가 참 재밌네요. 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